뭐 배운다고? 처음 배우는 거야, 이거 제곱근. 자, 3을 제곱하면 뭐 돼요?
9.
9. 자, 그러면 제곱해서 9 되는 수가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3. 3.
제곱해서 9 되는 수 뭐 있어요? 3하고 마이너스 3. 민찬, 제곱해서 9 되는 거 뭐가 있어?
3하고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3. 자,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곱을 했더니 9가 나왔지? 맞아? 제곱을 얘를 제곱시켜주는, 제곱해서 9가 되는 애가 누가 있지? 생각했을 때 우리 지금 방금 뭐 나왔어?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어.
2개.
얘를 바로 9의 제곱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맞지? 자, 얘가 바로 뭐라고? 제곱근. 자, 다시 얘기를 할게. x제곱은 25예요? 라고 했어. 자, 그럼 얘는 제곱수야, 얘들아. 이미 제곱을 한 결과니까. 그치? 그러면 25의 제곱근이 누굴까? 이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제곱해서 25 되는 수가 누가 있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자, 어떤 애를 갖다 집어넣으면 25가 되지?
5랑 마이너스 5.
5랑 마이너스 5. 그래서 25의 제곱근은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5예요. 이렇게 해야지 정답이 되는 거예요. 괜찮아? 자, 제곱근은 뿌리 근자를 쓴 거야. 어떤 애가 어떤 뿌리에서 온 거지? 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반대로 가는 개념이야. 되게 헷갈려지니까 정확하게 지금 개념을 아셔야 돼요. 자, 보세요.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A가 됐어. 자, 선생님이 방금 얘기했다. 결과. 누가 제곱수야? A야, X야?
1.
A야. 결과. 그지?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A가 됐어. 그 어떤 수가 바로 뭐야? 제곱근이 되는 거야. 이해돼? 그 원인을 찾는 거. 그러면 X는 잘 봐, 얘들아. A는 X의 제곱근이다. 이거랑 X는 A의 제곱근이다. 누가 맞는 말일까요? 1번이에요? 2번이에요?
2번.
2번이죠. 자, 누가 제곱근이라고 얘기했어?
X.
X가 제곱근이야. 그치? X를 제곱해서 제곱수를 얻어내는 거잖아. 맞지? 자, 그래서 2번이 맞는 말이야. 이거 진짜 많이 헷갈려해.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보통 x제곱은 4 했을 때 이제 4의 제곱근을 얘기하세요 라고 하면 뭐랑 뭐가 나와요?
2랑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한 번에 쓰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제곱을 했더니 0이 됐어요. 0의 제곱근은 뭐밖에 없어? 0밖에 없어요. 괜찮아? 자, x제곱은 마이너스 9예요. 있어 없어?
1.
없어요. 이해했어? 자, 지금 제가 개념 다 얘기한 거예요. 자, 보세요. 어떤 양수의 제곱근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랬더니 민찬아 몇 개가 나왔어?
2개.
두 개가 나왔어. 이해돼? 그래서 A가 0보다 클 때 걔네들의 제곱근은 몇 개가 나와요? 두 개가 나와요.
두 개,
자, A가 0일 때, 지금 이 상황일 때 말하는 거야. 0일 때 제곱근 몇 개야?
1,
0, 1개야. 자, 우리 제곱해서 음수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A가 0보다 작을 때는 제곱근은 몇 개다?
0,
0개다. 이렇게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돼요. 괜찮아? 자, 1번 채워볼게요. 시작. 자, 페이지 8쪽 가시면 1-1번에 제곱해서 0.16이 되는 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죠. 자, 그럼 이건 말로 바꾸면 0.16에 뭘 구하여라?
제곱근.
제곱근을 구하여라. 이해했어? 자, 그럼 0.16의 제곱근. 자, 보세요. 얘 무슨 수예요? 양수죠? 양수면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를 쓰셔야 돼.
두 개,
얘 100분의 16이죠? 그럼 10분의 뭐? 4 플러스 마이너스 뭐?
0.4.
0.4. 이게 답이에요. 괜찮아? 자, 2번 갈 거야. 자, 오랜만에 만났는데도 다리를 열심히 떠시네요. 아주 멋있어요. 자, x제곱은 100이에요. x제곱은 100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은, 자, 제곱해서 뭐 되는 수를 구하라?
100.
100 되는 수를 구하라. 자, 제곱해서 100 되는 수 뭐예요? 100살까지 다리 떠실 거예요? 네, 플러스 마이너스 10이고요. 자, 세 번째 갈게요. 64의 제곱근 구하시래요. 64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64 되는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뭐야?
8.
8이다. 괜찮아?
네, 네, 네.
돼요? 적었어요? 그 다음 거 할게요. 지워도 돼요?
네.
괜찮죠? 자, 2번 갈게요. 자, 2번은요, 여러분들 너무 쉬워서 패스할 거고 2-1번에 또 열심히 실수를 하실 거라서 왜 X를 하고 지랄이세요? 네가 이따 푸셔야 되는데. 아주 그냥 풀지 말라는 건 신나게 표시해. 저 병신 새끼는. 오랜만에 욕먹으니까 너무 좋지?
아, 왜요?
나도 오랜만에 욕하니까 너무 좋다, 야. 닥쳐. 자, 2-1번 간다. 1번 49. 자, 칠판 보세요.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세요. 49의 제곱근 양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7. 2번 갈게요. 0.01은 100분의 1이야. 몇 번? 몇이야? 뿔마 0.1. 돼요. 3번 갈게요. 자, 마이너스 11. 저기 봐. 정체부터 밝히세요. 이 새끼 마이너스 11분의 1 제곱하면 플러스 뭐예요? 121분의 1이죠? 이 새끼의 제곱근은 뿔마 11분의 1. 돼요? 야! 대답해.
돼요.
4번 갑니다. 4의 4제곱이에요. 이 새끼는 얘들아 4를 4번 곱한 거죠. 4를 4번 곱한 건 16을 2번 곱한 거니까 256이에요. 돼요? 256은 플러스 마이너스 뭐? 16이다. 여기까지 되셔야 돼요. 괜찮아?
네.
네, 정리할게요.
자, 방금까지는 x제곱은 16 해서 바로 말했어. x가 뭐 나왔어? 플러스 마이너스 4 이렇게 구했지. 자, 민찬아. 자, 제곱해서 10 되는 애 얘기해. 졸라 당황을 하죠. 그쵸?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니까 제곱해서 10 되는 애 있긴 있어, 얘들아. 그런데 무한소수야. 끝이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우리가 약속을 합니다. 우리가 파이 같은 애들 있죠? 3.14, 1591 땡땡땡 이런 애들을 약속을 했죠. 초등학교 때까지는 3.1까지 계산을 하죠. 보통 아니면 3.14까지. 그치? 근데 이제 중학교 돼서 이제 파이로 바꿔서 사용을 했죠. 맞아? 걔가 계산되기 힘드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이제 우리가 이런 애들을 위해서 기호를 씁니다. 자, 일단은 얘가 무슨 수예요? 양수예요. 양수면 방금 앞전에 배웠어. 이 x값이 몇 개 나와야 돼요? 두 개 나와야 돼요. 그쵸? 얘를 다 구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x는 하고 두 개가 나와야 되니까. 맞아? 하고 루트 10입니다. 루트를 들어보긴 했을 거야. 그치? 자, 얘는 얘들아 제곱근이야. 루트 또는 제곱근이라고 읽어. 알았지? 자, 얘 기호는 근호예요. 아시겠죠? 얘를 읽을 때 어떻게 읽는다고? 루트 또는 뭐라고? 제곱근. 얘는 언제 쓰는 거야? 구할 수 없을 때. 이해했어? 자, 그러면 얘는 못 써요? x제곱은 16인데 바로 생각이 안 나서 x는 뿔마 루트 16. 이것도 맞아. 근데 이거는 4로 표현을 하는 거지. 아시겠죠? 이제 뒤로 가시면 우리가 오늘 연습을 할 거야. 얘가 얘랑 같다. 모르겠지 지금 아직까지는. 자, 먼저 얘부터 갈 거야. 제곱해서 5 되는 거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런데 양수기 때문에 제곱근이 몇 개 나와야 돼요? 두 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약속을 했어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루트 5 적으시면 돼요. 괜찮아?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생각을 하고 가자 이제. 자, 얘를 다시 말하면 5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뭐야? 루트 5야. 맞아? 자, 여기서 5의 양의 제곱근은 뭐야? 플러스 루트 5야. 양의 제곱근이니까 양의 부호만 붙인 거야. 이해했어? 자, 그 다음 5에 뭐가 있겠어? 음의 제곱근은 뭐겠어? 마이너스 루트 5. 그리고 하나 더 제일 중요한 거 제곱근 5까지 기억할게요. 얘들아, 제곱근 5는 아까 선생님이 얘네 읽을 때 루트 5 또는 제곱근 5 이렇게 읽는다고 얘기했지. 제곱근 5는 루트 5랑 똑같은 말이야. 즉 양의 제곱근이랑 같은 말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얘 표현하는 것만 외우시면 돼요. 아시겠죠? 필기할게요. 요거는 시작. 들어갈 거야. 잘 봐.
X 제곱은 A일 때. 자, 누가 제곱근이야? A야, X야? X야. A는 뭐다? 제곱한 결과 제곱수야. 맞지? 자, A의 제곱근을 구해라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바로 구할 수 없을 때는 어떤 기호를 쓴다? 루트라는 기호를 쓴다. 이해했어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얘들아 이제 3번에 가보세요. 3번 문제 가시면 1번 다음 수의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라고 했어. 맞아? 근호를 사용, 루트를 사용해서 쓰면 돼. 제곱해서 1번 5 되는 수 뭐야? X는, 아, X 쓰는 게 아니라 뿔마 루트 5가 되는 거야. 자, 2번 갈까요? 23의 제곱근을 쓰세요. 루트를 사용해서. 이게 되는 거야. 괜찮아? 3번 갈게요. 2분의 3의 제곱근 제곱해서 2분의 3 되는 거 구할 수 없죠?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3. 여기까지 되죠? 4번 갈게요. 제곱해서 0.21. 이거 100분의 21이지. 그냥 근호를 사용해서 쓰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0.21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괜찮아? 자, 그래서 3-1번 바로 갈 거예요. 칠판 보세요. 자, 3-1번부터 헷갈리기 시작할 거야. 1번 29의 제곱근이라고 했어. 그러면 얘는 양수기 때문에 몇 개 적어야 돼요?
두 개.
두 개를 적으셔야 돼요. 2번 갈게요. 제곱근 7. 선생님이 얘만 외워줘 라고 했어. 누구만 된다? 얘는 루트 7. 양의 제곱근만 쓰시는 거야. 얘는 루트 7만 적으시면 돼요. 돼요? 자, 3번 갈게요. 5분의 2의 양의 제곱근이라고 했어. 그러면은 양수만 써야 되겠네. 누구만 적으면 돼? 루트 5분의 2 플러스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맞죠? 자, 4번 갈게요. 0.5의 음의 제곱근이래. 0.5의 음의 제곱근은 얘들아 뭐 붙여야 돼? 마이너스 루트 뭐? 0.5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돼요? 정리하세요.